폭탄 달리기 때 진짜 웬만하면 중간 타이밍에 코눌라가 초각성기 올리면 우리 그냥 살아서 그냥 계속 안에서 대기 타도 되거든?
어.
그러다 마지막에 들어가고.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해야 돼.
그게 제일 안전해.
어, 어.
무슨 말인지 알지?
어,
나오자마자 쓰지 말고 중간, 한 중간 정도 타이밍 때 네가 폭탄 터, 폭탄 나오고 터지기 직전쯤에 네가 써줘 한번.
어.
멜라 해놨어.
방시 방시해놨어?
왼쪽 파스타.
끝나고 나 이거 수락을 털게.
아니다, 얘 그거
아이고.
봐. 못.
케어할 거야.
뭐 이거 좀 아파. 어떡해.
그렇게 발악해도 소용없어. 어차피 넌 내 손바닥 아니니까.
나, 오케이, 자.
이 방어 짝.
야, 누나 너무 빠르다.
쫀지 암수?
조심 이거 대옥살.
방시해줄 거야?
까마귀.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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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아예 빠져, 아예 빠져.
조금 치면 돼, 이거 그냥.
카운터. 아니, 아, 저거.
아니야, 아니야, 저거, 저거.
저가 저가. 밀만. 밀었어. 일단 밀긴 했거든.
나 푼다.
도브 한번 더 가.
아, 이거 또 하네, 이거.
한 번 더. 밀었어 밀었어. 안 밀었다.
오모델로 보내, 오모델로 보내.
이거 그거다 그거다.
이 초 안전이야, 이 초 안전.
나 오른쪽으로 빠져.
아, 배 아픈데.
멜라 해놨어.
대박.
침묵의 질문이
거기 이백 줄. 가자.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살아서 봅시다.
자,
예스.
확인, 확인.
이것도 견뎌줘. 작품의 완성을 위해.
생존 우선.
위로 갈게.
어! 부활할게. 천천히 해. 위로 가는 거야.
확인.
천천히 해. 위다, 위.
이거 위다.
위야, 위야.
어, 잠깐만.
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위로, 위로.
또 암수.
오케이. 오케이. 캬, 좋았어.
나왔다, 나왔다.
이 택틱으로 가는 거야, 우리는.
처럼 도망치는
오케이, 바이. 필드, 필드.
프리딜.
자, 크레이지 아케이드 시작.
맨, 맨 위에.
음.
여기, 여기, 여기.
이 오케이.
안전지대. 나 바로 빠질 거야.
응, 다 받았어. 쫀지 암수.
오케이, 암수. 일어났어. 나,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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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시정, 시정, 시정.
이거는 그냥 안전하게 쓰는 게 맞는 거야.
어쩔 수 없어.
트라이 때 시정이 맞아, 이거. 저가.
저가, 저가 잘못 날라가면 죽어, 조심해.
곧.
수라.
마지막 터지는 거 방사 암수.
오케이, 나 수라게.
크레이지 아케이드 한 번 더.
여기 안전, 여기.
네,
마지막에 네가 스페로 빠져줘야 돼.
두 개 안전, 어, 두 개 다 안전해.
오케이, 내가 빠져. 이렇게.
쫀지 암수해.
오케이, 암수 이겼어.
풀케어 해줘.
수라. 그 밀자. 찜무.
이제 살짝 그 저가 생각해볼까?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저가 아직 멀었어.
백줄, 백줄, 나도 나이스.
죽이진 않을 테니까.
일로와. 너 좀 이따 중간 타임에 네가 쓰는 거야.
아,
피면 없긴 한데 어떡하지?
넬라 해놨어.
수라. 올려, 위로, 위로. 아, 알아. 반대로 뛰어, 반대로 뛰어.
아, 이거 잠깐만.
지금 해볼게.
어.
아, 이거 출혈 때문에 안 되는구나. 내가 피면기가 없었다.
괜찮아, 좀 이따 부활하면 돼. 괜찮아, 우리 괜찮아, 괜찮아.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여기.
너 그냥 올 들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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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시정 써, 시정 써, 들어와서 시정 써.
네 고통이
나 시정 썼어.
나도.
무슨 소리를 내는지.
이거 암수 쫀지 바로 해줘.
오케이, 부활해, 필두 형, 천천히.
응, 확인.
됐어, 됐어.
빨리.
물량 먹어, 물량 먹어.
이거 그리고 한, 내가 그거 잡기, 잡기 내가 콜해줄게, 이거.
어, 어, 나 암수 이어놨어.
쫀지 암수해, 쫀지.
없어, 없어, 나 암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스님 나왔어?
찍고 터져, 찍고 터져, 찍고 터져. 아, 암수 있어.
아.
이제 슬슬 나온다, 잡기. 생각하고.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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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나 초과 썼어, 그냥. 없어서, 시정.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침묵시켜.
뭐 찌무거든?
침묵.
나이스.
나이스.
뭐야?
뭐야.
어, 대, 대난투, 대난투 생각.
와, 이거! 대나투다.
아, 나 수락에 날라갔는데, 씨발.
와.
아, 족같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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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버켓 날아갔어, 씨발.
길이?
아, 이거 대남피 때 뒤를 채워야 된다, 저걸.
아.
아, 근데 이거 스킬 시전 도중에 이거 나오면 어떡하라고.
나
더
부활해, 부활해.
생존하고.
이상 도망칠 곳은 없어.
부활해, 부활해.
없다, 그거다, 그거다. 뭐야?
널 끝으로
새로운 기능인가 보네.
금방 셀 곳이 없대. 수락이야?
영원히 박제해줄게.
이라고.
필수 암스.
초각 준비해. 초각 좀 이따가 얘가 공중에 뜨면 그냥 초각 써. 폭탄.
어,
왼쪽 아이언메이드, 왼쪽 아이언메이드.
오케이, 빠졌어.
생각해봐, 이거 카운터.
카운터 쳤어. 아, 뭐야.
아, 저기. 헤드가, 헤드가 한시 있었어.
살면 돼, 살면 돼. 됐어, 됐어, 됐어. 바로, 바로 일어나.
아우. 아, 케어 안 되지. 아, 안 된다.
어.
이제, 너가.
너가 했어. 어.
날아가면 이제 안 된다, 이거.
부활하면 돼. 삼 분에 육십 줄 깔 수 있잖아. 삼 분에 육십 줄.
음.
암수 이었어, 내가.
어.
아.
어.
필수 일어나면 나머지 암수 던져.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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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아니, 아니, 아니. 잡기, 잡기, 잡기 말고 잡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아야, 잡기야. 나, 아, 아, 아니구나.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일반 잡기, 일반 잡기.
야, 야, 스님아, 너 그거 해놔야 돼.
어떤 거?
이거 조심하고.
어떻게
그거, 그거.
뭔가 터진다, 이거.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 위로 올라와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넬라 해놨어, 넬라 해놨어.
오케이. 형, 한 번 더 부활할 수 있거든? 아이언매드
나
아이언메이드, 아이언메이드,
카운터 준비, 카운터 준비.
아이언맨.
아이언메이드.
여, 여기.
카운터 준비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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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야. 눌라, 니가 쳐야 돼. 닐라, 눌라야!
아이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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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 가면 안 돼.
어, 아니, 어쩔 수 없어. 나 이거 케어, 계속 힐 뿌려줘야 돼. 나 이거 그거거든? 삼 스텝.
어, 살릴게, 살릴게, 살릴게.
이거 트레, 때, 어, 트레 때문에 해줘야 돼, 이거.
까마귀, 까마귀, 까마귀.
그거야, 그거야.
나 좀,
이게 잡기다.
어.
한 명만 있으면, 아, 한 명만 있으면
아, 저, 아, 아,
나 됐어.
돼.
빠졌어, 빠졌어. 나 빠졌어.
어, 무력, 무력, 무력. 이제 무력.
어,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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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끝나고 이제.
어, 나이스.
했어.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암 던질게, 암 던질게.
와, 씨발, 나 그거 할 것 같아.
어, 던져, 던져, 던져.
빠져 있었어. 오케이, 오케이. 딜해야 돼, 딜해야 돼. 눌러야 너 집중해. 아, 딜해, 딜해 할 수 있어. 아이언메이트 그냥 와서 비벼줘.
아이언메이드.
나중에 네가 천천히 빠지면 된다.
어, 거기 안전이야.
카운터 쳐야 돼.
어, 토마토 안전.
카운터 쳤어.
쳤어.
빠져.
나이스.
수라. 천천히 하다가 빠지는 거야, 밑으로.
안으로 스펙.
이거 딜 되거든? 제발. 형 부활하고, 형 부활하고 하면 딜 될 것 같거든?
바로 할게. 이거 백 안전. 백 터지고 나가는 거.
힐 그만 뿌려, 힐 그만 뿌려.
아.
수라.
넬라 해놨어. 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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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어, 밑에 붙으면 돼, 밑에 붙으면 돼.
하고, 너가야. 늦져가, 늦져가.
됐어.
버블.
부활해.
부활.
어, 부활해.
음, 나 아직 그 오 초 지나야 돼, 잠깐만.
나 이거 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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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아이언메이드, 아이언메이드, 아이언메이드. 이쪽 아니야?
카운터, 카운터.
나 카운터 칠게, 나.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아, 나 죽었어.
쳤어, 쳤어, 쳤어,
나이스.
아.
쳤어, 쳤어.
괜찮아,
오케이, 해줘, 해줘.
필도
아, 제발.
괜찮아, 괜찮아.
암수해, 필도 암수해.
밀어볼게, 밀어볼게. 잠깐만, 나 토마토 볼게. 나는 되는데.
아, 제발. 아, 띠바, 내가 죽었어. 아.
자, 열, 열다, 열다섯 줄, 열다섯 줄.
제발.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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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시적 안 내면 쉬었어.
아, 쳤어, 쳤어, 쳤어.
오케이. 들어가. 야, 용맹만 뿌려야 돼, 용맹만.
열다섯 줄, 열다섯 줄.
한 법을 할 거야?
그리고 광폭 때도 피 안 차는 거 알지?
오케이.
케어할 거야, 케어할 거야, 맞지래?
오케이. 여섯 줄, 여섯 줄.
다섯 줄.
힘내보자.
아, 또 두클이야. 씨발년.
여기 앉아.
똑같다, 게임.
나 이제 할 거 다 하고 갔잖아, 이거.
말고 다 죽었어. 솔직히 쫀지가 아까 그거 못했으면 다 죽었어.
나.
응.
아이언메이든.
죽여, 그냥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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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죽여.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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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감사합니다!
와, 씨.
아, 또 두클이야. 족같은 게임.
아, 나도 올전전전인데?
아, 아, 투사.
아, 어, 투?
부사 나왔어, 씨.
아.
연병을 하지.
씨.
말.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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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 씨.
아!
야, 자꾸 이연달아.
야, 못 때리고 그라스가 항상 못했냐?
다시 가보자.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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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 이게 잡혔어. 나 잡혔어.
이렇게 세, 아, 이제 세 명 있으면 괜찮아.
무력 세 명이지? 어. 지금 올려놔, 형, 지금.
올렸어, 이제. 아, 뭐야.
봐봐, 형. 아, 저 봐봐, 저 봐봐. 저분 지금 보셨어요? 여러분? <laughs> 아니.
아니, 헤드로 물어, 헤드로.
아니, 헤드에서 굳이
아니,
무력화를
무력을 안 해도 괜찮다니까, 저거는.
그래서, 나이스.
필도 안 써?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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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케어해야
까마귀.
까마귀야.
이러면 장판이야?
광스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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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스콜.
너가.
했어. 했어. 장판 암수 줄까?
간판 생각해야 돼.
이돈다.
오케이. 돌면 케어해줄게.
넬라 해놨어.
장판이야.
밀었어.
케어해놨어.
이백사십칠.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현재 암수 잊지 말고.
아, 나, 나 안 줘. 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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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시.
다시 확인.
했어.
이거 밀었어.
나이스.
밀어. 해봐.
기절.
나
아, 기절.
세 개, 삼 스택.
넬라 일단 잡아둘게.
스님 암수.
오케이.
케어해놨어.
밀었어. 크게 큰 찍기. 아, 이걸.
잡혔어.
아,
카운터.
카운터 좀.
쳐줘야 되고.
고, 장판하고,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와, 이게 세 명이 다 잡혔구나, 애들. 레전드긴 하다, 진짜.
헤드.
와.
던져 너무 빨라.
아, 진짜 너무 무섭다, 헤드가.
이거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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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이거, 이거 스킬 아껴, 스킬 아껴, 스킬 아껴.
암수 필도주.
어? 열렸어.
나 넘어져도.
소화 박았어.
나이스.
넘어질 거야, 얘.
이제 그 느린 저가 기믹 남았어. 개지랄, 개지랄 무기.
괴물의 상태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
결코 당황하지 마십시오.
너가 했어? 했어?
어, 됐어.
나 못했어.
상관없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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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했어, 했어, 했어.
오케이.
앞에 개지랄 백.
연병을 해지하고, 크게 찍고 카운터야.
응, 광시.
카운터 쳤어.
카운터 써. 너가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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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빡세게 해야 돼.
해놨어. 그냥 발판 던지고.
와.
했어.
장파했어. 양념 안 돼, 양념 안 돼, 양념 안 돼.
좌우 안전, 좌우 안전, 좌우 안전.
나 빠질게. 나 그냥 빠져있을게. 나 그냥 빠져있을게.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돌면 케어해줄게. 필도 암수 이어놔.
넬라 해놨어.
케어해놨어.
어허.
얼마 안 남았어, 백사십까지.
앞에 케어해줄게.
피관리 했어.
이제 광시 빠졌어. 쫀지 암수 이어서.
맞아, 이었어.
앞에 광시. 떴어. 스님 피 관리해야 돼.
뭐 똥, 똥꼬, 똥꼬 열린다, 똥꼬 열린다.
이거 열리는 거야, 이거.
어, 킬 아껴.
풀버프야?
열렸어. 오케이.
네.
나 기대. 오버딜로 보내버리자, 이거.
그냥 터지는 거야.
이 빡세게. 이거 무력, 무력도 빡세게.
어, 무력. 자, 이거 스킬 아껴놓을게, 그러면. 무력 좀 해보자.
근데 백사십 넘어, 아, 아니구나, 이거.
어. 백이십 전에 대난투를 보고 어, 오버도 넣게 이거.
나 스, 어. 어, 오버딜로 던져. 나 다 박았거든.
야, 이거 암수 누구야? 넘어가서.
아니야, 아, 아, 넘어가서 그 필수.
필두 형, 필두 형이야.
나 넘, 나 아무도 없어.
넘어가서 암수.
다 썼는데.
됐어.
아, 오케이.
내가, 어, 니가 해.
그러면 내가 할게.
어.
아, 그럼 내가 두 번째 거 할게. 아, 잠깐만, 이거.
어, 형 두 번째 거야. 나 첫 번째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저거 생각?
했어.
다 됐고.
됐어.
됐어.
해줘. 여기서.
오케이.
나도 같이 할게, 그냥. 안 될 것 같아서.
음.
밀었어.
아, 안 되네.
안 되네.
우리 둘이서 딜이 안 되나, 이게? 두 번째 게 엄청 빡빡하네.
이게 갈수록 피가 늘어나서 그래.
밀었어. 팔십구 줄. 준비해. 팔십구 줄이야.
이거 나이스. 어. 이하자.
하나씩 보고, 하나씩 보고 오기. 좀 일찍 와야 돼, 그냥.
제대로 보고 와. 제대로 보고 와. 셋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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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이. 똥 빼고 와.
대신 똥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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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셋이.
빼고, 똥 빼고, 똥 빼고, 똥
확인.
똥 빼고 셋이,
똥 빼고,
빼고, 똥 빼고.
셋이, 셋이.
똥 빼고, 똥 빼고, 가면 돼.
아무튼 스님이 해줘.
오케이, 셋이.
이번엔 풀어보자.
밑에 우리 똥 생길 때, 우리 똥 생길 때 초각이야.
지금!
됐어.
썼어.
초각. 오케이.
대편도 던, 던져봐.
다 던졌어, 나도.
여기 밀어. 여기서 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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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어, 나이스.
밀렸어.
버블 떴어.
음. 시간 충분해. 천천히 하자. 센터 점프 뛸 거야. 찌간이야, 이거.
백화도 두 개나 있어. 천천히 해.
어.
아무튼 남은 사람.
나 콜해줘.
나 없어.
네. 쫀지 필도 하나씩 맞지?
아니야, 나 없어, 나 없어.
무력.
무력, 무력, 무력.
맵, 맵,
빠졌다가. 야, 외곽으로, 완전
외곽으로, 외곽으로, 외곽으로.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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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외곽으로, 완전 외곽으로, 완전 외곽으로.
완전, 완전 나가, 완전 나가.
이거 오빠 패턴 끝나면 암수 던져주고 네 바퀴 돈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나.
어, 맞아.
그러니까 내가 암수라는 거잖아. 그냥 다 터지면 들어가자.
어, 맞아.
시간 널널하거든?
응, 완전, 완전 다 터지면 들어가.
둘, 넷. 들어가지 마. 한 번 더 터져.
나 삼버블이야. 그리고
한 번 돈다, 이거. 어. 들어가자.
암수다.
모였을 때 줄게.
이었어.
암수해.
우파.
무파, 무파.
다 붙어, 붙어.
아, 이거 맞으면 죽여버려.
다 넣었어.
무파 했어.
지진.
아,
아, 잠시만.
아, 나도.
너 지진, 씨발.
무파 했어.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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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어.
파했어.
십 퍼센트 올라가.
와, 나도 그냥 통으로 다녔네, 씨.
나 그냥 애써도 썼, 그 애써란다.
삼 삼 버블이야.
그것도 썼어.
간파했고.
카운터.
뭐야?
그냥 딜해.
방식 다 맞았어.
이십 개 좀만 더 힘내자.
방식 다섯 개.
나 있어. 물약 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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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물약 있어.
이별리.
간파했고.
가만히 있다고? 아, 카운트 했는데. 열네 줄. 나 부활할게. 더블 세기.
어, 부활해.
앞에 올려볼게.
어, 앞에 조심해. Back, back, back.
똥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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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꼬.
뒤 열린다. 뒤 열린다.
응, 버블 올려놨어.
뒤로 와.
배템 봤어, 그냥.
예. 컷!
컷!
아.
가볍다! 짠!
고생했어.
아, 씨.
아.
고생했어.